안녕하세요, 호랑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모르겠어서 답답하신 분들은 이렇게 독서해보세요. 바로 본론입니다. 첫 번째는 일에 대한 가치관을 먼저 정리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자아성찰의 방향을 잡아주는 책을 읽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실무자의 고충이 담긴 책을 읽어보세요. 우선 일에 대한 가치관을 탐색할 때 좋아하는 일을 찾는 법 같은 책 대신 자아수련의 수단이 반드시 일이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는 책을 읽어보세요. 오늘 일은 끝, 일을 통해 자아실현한다는 거짓말, 그리고 직장인에서 직업인으로입니다. 우리는 천직을 찾아 열정을 다하고 일을 통해 자아실현을 해야 하는가? 아니라는 겁니다. 일이란 성취감, 열정, 삶의 의미는 물론 돈까지 주는 마법 구슬일까요? 그랬다면 모두가 출근만을 기대할 텐데요. 책은 일을 통한 자아실현은 대부분의 노동인구에게는 해당하지 않는 환상이라고 말합니다. 또 나의 자아실현이 일의 형태로는 불가능할 수도 있죠. 천직 찾기의 환상을 벗겨내고 일에 헌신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 더 만족하고 생산적이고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 책은 결이 조금 다릅니다. 직업을 통한 자아실현 좋다 이거야. 그런데 직장과 직업을 구분해야 필요한 것이 분명해진다는 거죠. 퇴근 후 오 년간 육백 점이 넘는 그림을 그려서 작가가 된 김유미 작가에게 직업이란 그림을 그리는 것이었고 직장이란 생계를 유지하며 그림 그릴 시간을 확보하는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이런 경우 직장에 열정적으로 헌신할 필요는 없겠죠. 직장에서의 성공을 삶의 목표로 삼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성공하기 위해 직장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게 중요한 거죠. 직장은 그저 생계 수단일 뿐이다. 새로운 가치를 탐색하고 직장 선택의 기준이 될 나의 가치관을 정립해보세요. 두 번째, 자아성찰의 방향을 잡아주는 책을 고르세요. 이때 기준은 답이 아니라 질문이 담긴 책, 그리고 나는 왜 이런 부분을 생각해보지 못했지? 라는 생각이 드는 책을 고르는 겁니다. 책 인생 직업입니다. 잡지를 읽는 것이 즐거웠다고 해서 반드시 잡지사에서 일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어쩌면 나는 그냥 종이와 관련된 것에 끌렸을 수도 있고 편집자 메시지에 활력이 넘치는 분위기에 끌린 것일 수도 있다. 그러므로 특정 직업을 중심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 속의 특징과 즐거움에 집중해야 한다. 내 관심사에 대한 이해가 깊을수록 관심사를 충족시켜줄 직업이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고착 상태에서 벗어나 많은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다. 이 책은 뿔뿔이 흩어진 생각과 스쳐 지나가는 감각적 인상들을 분명한 문장으로 표현해낼수록 이끌어줍니다. 나의 흥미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장애물들을 더 깊은 차원에서 이해하게 해주죠. 저는 그럴듯한 수사법으로 환상을 파는 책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책은 좋아하는 일을 찾도록 이끌어주는 동시에 한 사람이 모든 운명을 실현하지 못하는 실존적 슬픔과 세상의 한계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가장 추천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건 예전에 교수님께 배운 건데 작은 노트를 마련해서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하고 싶은 것, 해야 하는 것 네 가지를 생각날 때마다 기록해보는 거예요. 흩어진 생각과 경험을 모으는 작업입니다. 각 백 개씩 총 사백 개를 적을 때까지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원하는 삶의 모습이 분명해집니다. 아직 답을 찾을 필요 없습니다. 그저 탐색할 분야 하나를 정해보는 겁니다. 마지막 단계는 실무자가 쓴 글을 읽어보는 겁니다. 이때 직업 홍보나 일 잘하는 법에 관한 책 대신 고충과 현실 조언이 담긴 책을 고르세요. 바로 이런 책이요.
에이전시 마케터의 경우 전문성을 기를 수 있지만 갑에 의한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다. 기업 내 마케팅 지원 조직에 속한 경우 성과에 대한 압박은 덜할 수 있지만 전문성을 기르기 어렵다. 에이전시에서 일하다가 지원 조직으로 옮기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 반대로의 이직은 힘들 수 있다. 회사의 임원이 되는 것이 최종 목표라면 굳이 마케팅으로 입사해 그 부서에서만 근무할 필요 없다. 오히려 생산이나 영업 부서와 같은 굵직한 두 기둥 중 하나를 택하는 것이 적합한 길일 수 있다. 특히 학생이나 사회 초년생들은 직업 이름이 주는 막연한 이미지만으로 하고 싶은 일을 찾으려고 하는데요. 현실적인 글을 읽어야 하는 이유는 환상이나 편견을 지우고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취업 면접을 볼 때도 현직자와 말이 좀 통하면 초짜는 아니네 라는 인상을 줄 수 있죠. 제가 첫 인턴을 시작할 때쯤 들었던 조언을 나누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완벽한 직장은 없다는 것. 인생도 직장 생활도 새옹지마. 마냥 좋기만 한 직장이란 없고 내가 일에 보람을 느낄 수 있으면 그곳이 좋은 직장이라는 차장님의 말씀. 그리고 두 번째는 뭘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던 제게 나이가 들어도 다들 마음 한구석에 그 질문을 안고 살아가는 거라고, 무엇을 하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하다던 선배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저 역시도 열심히 탐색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화이팅!